아, 눌러야 돼? 안 써봐가지고. <laughs> 저 영상 찍어야 되니까. <laughs> 오해예요? 오해입니다. 아, 좋네. 와.
아, 이건 근데 어깨끈이 없구나.
파세코는 어깨끈 있어? 제가 난로 리뷰를 위해 또 젝스키스랑 H.O.T 같은 느낌인가? <laughs> 파세코와 옴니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절했나요? 아디다스 나이키? 뭐 이런 느낌 아닌가? 어깨끈 있어? 파세코는 어깨끈이 있네요. 옴니는 그런 거 없습니다. 투박합니다. 빼주시고 심지를 사용 전에 한 3, 40분? 넉넉하게 1시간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이거 해주실래요? 아니면 선생님이 하실래요? 고맙습니다. 잘 찍으실 거죠?
근데 파세코는 이게 밑판이 분리가 안 되더라고.
네. 아, 근데 밑판이 있어야 되는 게 이게 공기 흐름이 또 밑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 그럼 밑판을 못 닦아?
아, 그래요?
파세코는 손 닿는 데까지밖에.
그냥 저거 다 쓰고 할까요?
응? 이거.
네. 어우, 뭐. 잘 찍고 계신 거죠? 바로 넣으면 돼요?
응.
나 들어가는 거야? 어, 예, 옆에 게이지 좀 찍어주세요. 그렇죠. 이게 몇 리터예요? 이거 10리터야?
이거 10m.
근데 저거 노스필이 더 커 보이네요.
오주, 오주.
오! 방심하면 저렇게 됩니다.
이제 우리에게는 키친타월이 있으니까.
안방마님이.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에 이 난로통을 왜 샀냐면은 저게 입구가 그 전에 내가 캠프 10을 썼잖아.
응. 아, 작아서.
15인가 10인가.
근데 이거는 그 뒤에 그 공기 빼는 그 구멍이 없네?
그게 별로야. 기름이 잘 안 들어가. 그래서.
제가 이런 실수 안 하는 사람인데.
잘 안 들어가네요. 아니, 있는데 모르시는 거 아니지?
딱히 그런 거 없던데.
없는데 진짜?
그때 이것도 작년에 산 건데 노스필 대란 나가지고 대안으로 그거 샀어.
맞아. 재작년인가 작년인가. 그치? 지금 많을 거야.
노스필 많더라 요즘에.
이게 한번 품절 딱 터지고 그 다음에는 진짜 많은 것 같아. 그래서 아마 제 생각인데 내년 되면은 camo나 tan 색깔 그 제품도 진짜 많을 거야. 올해 유행했으니까 대량으로 다 찍었을 거라고.
됐어. 풀려. 기름통도 요즘에 다
그러니까 약간 밀리터리 느낌으로.
그 색으로 다 사더라, 사람들.
그러면은 이제 내년에는 진짜 구하기 쉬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닫아주고 심지를 위로 살짝만 올려놓을게요. 올려놓고 이 상태로 이제 심지를 적셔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제 앞에는 지금 파세코 캠프 25S와 도요토미 옴니 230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파세코는 좀 미리 틀어놨었고 옴니를 지금 자동 점화를 좀 해보겠습니다. 지금 1시간 정도 심지를 켜놓은 상태인데 일단 이렇게 심지의 가운데를 좀 맞춰주시는 게 좋고요. 근데 그거 없나? 됐다. 지금 안에 보시면 발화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원래 건전지 그 뚱뚱한 거 들어가죠. 파세코도 지금 몇 개 들어가요? 4개? 4개. 아, 똑같구나. 지금 도요토미도 4개가 들어가는데 이거 좀 넣은 지가 오래돼서 혹시 안 되나 싶었는데 잘 들어가네요. 불이 지금 초반에 켜는 거라 좀 안정적이지가 않는데 좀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지에 안정적으로 불이 붙었고요. 네, 일단 두 제품 간단하게 비교를 해드리면 파세코 같은 경우는 출력이 6.4kW 정도 되고요. 도요토미는 6.6kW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근데 출력 같은 경우도 약간 도요토미가 크다고 지금 제원상으로 나오고 있고, 연료 사용 용량 같은 경우는 파세코 7리터 되시고 도요토미 6.3리터 정도 됩니다. 근데 연소 시간은 최소로 했을 때 지금 파세코가 약 10시간 된다고 나와 있고, 지금 도요토미는 10시간에서 14시간인데 아마 최소로 하게 되면 이것도 한 10시간 내외가 될 것 같아요. 일단 무게가 지금 크기가 아마 상부망 설치해서 봤을 때 지금 보기만 해도 약간 파세코가 좀 더 크게 느껴지는데, 무게 같은 경우도 한 11.5kg, 파세코가 11.5kg 정도 되고 도요토미가 아까 10.7kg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친구가 그 뭐죠? 어깨에 끈이 있다고 했었는데 <laughs> 이게 그 이유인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약간 몇 킬로 안 되는데 막상 들어보면은 확실히 좀 무거운 게 약간 느껴지더라고요. 도요토미 특징으로 보면 이런 그 주유구가 약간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어서 조금 더 약간 클래식한 느낌을 좀 주는 것 같고요. 일단 외관상 특징 하나로는 지금 도요토미 같은 경우는 그 안을 볼 수 있는, 화구를 볼 수 있는 구멍이 하나밖에 없는데, 파세코 같은 경우는 앞이랑 뒤 두 개가 있다고 하네요. 저도 오늘 처음 한 사실이에요. 지금 이렇게 앞이랑 뒤에 두 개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파세코 같은, 도요토미 같은 경우는 밑에 하단에 이 받침대가 이게 그 뭐라죠? 분리가 돼서 안에 세척도 가능하고 한데, 단점은 뭐 단점까지는 아닌데 이게 좀 잘 빠지는 경우가 있어서 만약에 사용하실 때 다시 한번 껴주시는 것도 좋은 것 같고. 근데 뭐 파세코 뭐 특징 없나요? 실사용자의 특징.
파세코 특징은 요거지. 요거 손잡이 내려가는 거. 요거.
내릴 수 있는 거. 지금 내리면 지금 불은 꺼지죠?
네, 바로 꺼져버려.
지금 꺼져서 지금 바로 내릴 수는 없는데, 그래가지고 이 패킹의 이점이 굉장히 좋아요. 이따가 만약에 철수할 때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내려가요?
이만큼 내려가는 거야.
그 정도요?
응.
그러면은 진짜로 만약에 SUV를 타셔서 좀 여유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도요토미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승용차 같은 경우는 아니면은 조금 더 미니멀하게 다니시고 싶은 분이 있다고 하면은 파세코 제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 김문에서 그냥 버튼 누르면 돼?
네, 지금 네, 둘 다 한번 동시에 한번 좀 눌러주세요.
이거? 똑같네.
긴급 연소를 만약에 하게 되면 비상시에 긴급 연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두 제품 다 냄새 별로 안 나지 지금? 나요? 좀 나긴 난다. 아, 제품이 냄새가 나긴 하는데 만약에 실내에서 했다고 했을 때 뭐 그렇게 막 엄청 어지럽거나 심한 정도는 둘 다 아닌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이게 도요토미 게 조금 더 나는 것 같아요.
냄새가?
네.
아, 이게 영상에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친구가 가다가 저기 테이블을 엎었는데 <laughs> 영상에 안 찍힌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연소된 냄새를 맡고 좀 어지러워한 것 같은데, 근데
도요토미 쓰면 안 되겠다.
<laughs> 그 위험해요. 그런 말은 위험한데, 왜냐면 아까 파세코가 좀 먼저 꺼져가지고 아마 그 냄새가 아무래도 조금 더 났을 것 같아요. 지금 꺼진 지 한 1분 좀 채 안 됐는데 환기 바로 시키니까 지금 거의 냄새는 안 나고 확실히.
안 나, 안 나.
근데 이게 등유난로, 백색 등유난로 쓰는 게 실내에서 쓰기 때문에 바람이 있으면 오히려 더 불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실내에서 꺼져도 냄새가 좀 덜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동시에 한번 점화 한번 하죠. 아마 근데 아까 전에 심지를 좀, 아, 그건 또 그래서 눌러야 돼요?
응.
아, 그리고 두 제품 다 뭐 불은 <clears throat> 잘 붙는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처음에 이렇게 바로 세게 하는 것보다 약간 올리고서 올리는 게 좀 불이 더 안정화가 잘 되는 것 같더라고.
약하게?
둘 다 이게 풀이에요? 더 올릴 수 있죠.
아니. 이게 불이지. 근데 불이 이게 더 빨리 붙네.
아니 근데 <clears throat> 지금 적신 지 얼마 안 돼서 일단 지금 춘천시 날씨가 한 영하 2도라고 나와 있긴 한데 여기가 지금 산속이라 그런지 굉장히 좀 더 추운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한 텐트에 난로 두 개를 한번 <laughs> H.O.T와 젝스키스를 한번 <laughs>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뭐 많은 리뷰 같은 거 보면은 뭐 얼마를 태운다, 뭐가 더 따뜻하다, 뭐 이런 리뷰가 있는데 사실 그거는 좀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되는 게 이미 그 설명서상 제원 차이가 이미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논하기는 조금 더 그런 것 같고, 이거는 뭐 한국, 일본을 떠나서 일단 제원상으로는 도요토미가 좀 더 가볍고 연소 시간이 좀 길게 나오는 그런 장점이 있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마 출력량도 조금 다 미묘하게 차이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외부에서 추운 겨울날 썼을 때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기는 해요. 사실 이런 거를 신경 쓰는 것보다 더 <laughs> 따뜻하게 입는 게 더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내일 모레 철수할 때 이거 패킹을 해서 뭐 사이즈 비교를 좀 더 해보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올렸을 때 높이가 똑같네.
네. 근데 상부망을 안 했을 때는 도요토미가 좀 더 큰 것 같아요. 좀 미세하게 좀 더 높은 것 같고, 상부망을 설치했을 때는 지금 파세코가 조금 더 높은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밤새 기름을 다 태워서 지금 MT 쪽으로 기름이 소진됐다고 나오고요. 보관 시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렇게 기름이 없다고 표시가 되지만 실제로 자바라를 사용해서 주유구에서 이제 뽑게 되면은 기름이 조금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까지 완벽히 제거 후에 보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완전 죽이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겨울철 더 이상 사용하지 않으신다고 한다면 이 뒷부분에 있는 건전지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지속 장기간 노출되게 되면 이쪽에 부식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건전지까지 제거하고 이제 패킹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겨울철 난로 사용 방법과 보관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